아, 팔월 십일 새벽 만나를 시작하겠습니다. 새벽에 주시는 만나는 사사기 사 장 일 절에서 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사기 일 장, 사사기 사 장 일 절로 십 절. 사사기 사 장 일 절로 십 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매 여호와께서 하솔에서 통치하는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파셨으니 그의 군대 장관은 히로셋 학고임에 거주하는 시스라, 시스라요. 야빈 왕은 철병거 구백 대가 있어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하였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그때 라비돈의 아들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그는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사이 드보라의 종려나무 아래에 거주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에게 나아가 재판을 받더라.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어 아비노암의 아들 발락을 납달리 게데스에서 불러다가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내게 이르게 하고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셨느니라. 발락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하니 이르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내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하실 것임이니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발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발락이 스불론과 납달리를 게데스로 부르니 만 명이 그를 따라 올라가고 드보라도 그와 함께 올라가니라. 아멘. 오늘 새벽에 주시는 만나의 말씀은 바로 사사, 여사자인 드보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사 중에 여자는요, 드보라뿐이라는 거죠. 성경에도 보면, 예수님의 족보에도 보면 여자의 이름 나오는 게 참 귀한 일입니다. 그죠? 이방 여인이었던 모압 여인이었던 예, 룻도 나오고요. 기생했던 라합도 나오고요. 참 여자들의 이름이 등장한다는 귀하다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오늘도 여자였던 사사 드보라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기준들이 있을 수 있어요. 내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어떤 틀이 있을 수 있습니다. 패턴이 있을 수 있어요. 그것 안에서만 우리가 갇혀 살 때가 있는데 성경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다는 거죠. 오늘 여자 사사 드보라를 통해서 여자도 하나님께 뭐 할 수 있다? 쓰임받을 수 있고 지도자로 세움을 받을 수 있고 또 뭐요? 이스라엘을 구원할 자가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도 스스로의 약점과 스스로의 단점과 스스로의 부족함 때문에 나의 틀 안에, 나의 패턴 안에, 또 나의 어떤 것에 규격 안에 나를 집어넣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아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 손에 붙들리면 내 틀, 내 패턴, 내가 갖고 있는 규격도 소용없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즉, 하나님의 생각은 인간의 생각과 다르다는 것입니다. 오늘 새벽에 주시는 만나의 말씀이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길과 나의 길이 다름을 인정하고 살아가라. 하나님의 생각과 나의 생각이 다름을 인정하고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길을 따라갈까요? 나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을 쫓아가야죠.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는 자들에게 복이 있게 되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이 있다면 오늘 이것입니다. 오늘 에훗이 모압왕에게 징계를 받았습니다. 십팔 년 동안 징계를 받았는데요. 오늘 가나안 야솔 왕에게는 무려 이십 년을 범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일까요? 우리의 죄가 깊어질수록 하나님의 징계의 깊이도 모아진다? 깊어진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죄를 지은 만큼 하나님의 징계도 깊어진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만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죄를 짓기보다는 주님 안에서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주님 앞에 영광 돌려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부디 죄의 깊이가 우리의 징계를 더하지 않도록 나의 주변을 살피고 나를 깨끗하게 하고 자기를 부인하고 성령의 역사 따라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맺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 귀한 만나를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여자 드보라를 사용하신 하나님 보면서 나의 생각, 나의 틀, 나의 규격, 나의 패턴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이 사용하시면 높이 사용할 수 있음을 기억하고 온전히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바 된 인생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죄를 지을수록 점점 십팔 년에서 이십 년 동안 징계의 깊이가 깊어져가는 것처럼 우리도 죄에서 해방되어지게 하여 주셔서 날마다 성령의 열매를 맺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무더위도 속히 식혀주시고 팬데믹도 속히 종식되어질 수 있도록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오늘 예닮교회 성도들 살아갑니다. 주님, 그들 붙들어 주시옵시고 아버지, 성도들의 자녀들을, 성도들의 가정을, 성도들의 아버지 생업과 일터과 아버지 사업장을 굳건하게 지켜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돌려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